전국일주
가자 다마스.
3일차 절망편
좀.
시작하겠습니다.
와, 웅장하다. 비가 우박 떨어져, 우박. 아우 추워. 아이고 오늘 캠핑 못 가겠네.
카드 투입구에 넣어주세요.
이렇게 먹어야 돼? 아니 밥 먹고 왔는데 이거 오늘 어디 밖을 못 돌아다니겠는데? 어디 갈 수가 있나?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? 아, 잤어요? <laughs> 아니 밥 먹고 주차장에서 너무 피곤하길래 잠깐 눈만 붙여야지 했는데 한 시간을 내리 잔 것 같네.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계속 막혀가지고 입으로 숨 쉬다 보니까 약간 숙면? 이런 게 좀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이제 지금 그 화천 캠핑장으로 이제 이동해봐야겠어요. 가는 길 또 뭐 타고 하면 도착하면 7시 될 것 같은데. 춘천으로 들어왔습니다. 닭갈비 포장, 지갑 어디지? 아, 닭갈비를 포장하고 화장실도 좀 갔다. 아우 다리야. 아, 다리 알배긴 게 풀리질 않네. 포장을 너무 잘해주셨는데 감동인데? 내 거 아닌 줄 알았어? 저 대용량 할 때만 이런 거 해줄 줄 알았는데. 기대가 됩니다. 오, 아, 여긴가? 왜 나오시? 이게 산골이라 그런지 와 너무 추운데? 근데 오늘 잘 때 춥겠는데? 아추 널 보면 채채. 죄송합니다. 예. 우와. 방지턱이 높아.
진짜 공기가 좋다. 공기가 좋아. 와, 여기 너무 추운데? 간가를 못했다. 날씨, 와, 강원도의 추위를 내가 생각을 못했네. 와, 너무 춥다 진짜. 날씨 미친 거 아니야? 아, 캠핑 못하겠네. 아, 일단 추워. 일단 바로 난로부터 켜야겠다. 입김 나고. <laughs> 아니, 봄 날씨에 이게 맞냐고. 식용이 없는데? 아, 닭갈비 오늘 안에 익을 수 있으려나? 야, 제대로 익었다. 아, 미쳤다. 양념이 잘 배주고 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불 좀 약하나? 추운 날 위스키 한잔 또 먹어야지. 물갈비처럼 졸여 먹어야 되네. 아, 좋다. 아이, 좋아. 이게 안 눌러붙어야 되거든요. 팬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 물갈비 아이디어 좋다. 떡 다 익었을려나? 아, 떡부터 이거. 양배추. 오. 닭갈비 익었을려나? 와, 미쳤다.
아, 불 약해. 가스 다 썼나? 튀김우동이 안 들어간다? 튀김우동도 맛있었는데. 근데 좀 다 가죽 다닌데 또 혼자 덩그러니 있으니까 조금 그렇긴 하네. 아. 짠. 그래도 좋아. 맨날 멱살만 잡다가 또 이렇게 언제 이렇게 자유를 만끽해 보겠습니까? 닭갈비 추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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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밖에 너무 추워. 와, 밥 먹었는데, 어우씨, 밥 먹다가 너무 추워가지고, 와, 진짜 너무 추워. 와, 괜히 왔어. 너무 추워. 밖에서 밥 못 먹겠어. 와, 지금 밖에 정리도 못하고 나왔는데. 와, 날씨 레전드. 아. 보이나? 지금 눈 오고 있는 거. 이 시각 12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, 와, 이 침낭으로는 도저히 못 버틸 것 같아가지고 혹시 몰라서 좀 두꺼운 침낭을 하나 더 챙겨왔거든요. 안 그래도 지금 감기 기운이 있는데, 와, 이 침낭을 전기 매트를 넣어가지고 쓰려고. 아, 이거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. 아, 제 침낭이 생각보다 좀 불편해가지고, 아, 침낭에서 잘 안 잘라 그랬는데 이거는 불편의 문제가 아니야. 살아야 돼. 한번 자볼게요. 살아서 만나요. 그럼 안녕. 아, 춥다 추워.
와, 바깥에 눈 오는 거 봐. 와, 뭐야. 눈이 얼마나 온 거야. 와, 미쳤다. 와. <laughs> 진짜, 진짜 완벽한 4월의 눈이다. <laughs> 와, 진짜 헛웃음이 나오네. 그래도 잘 잤습니다. 아, 확실히 침낭이랑 챙겨오길 잘했다. 아, 진짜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아, 몇 시냐, 지금. 아, 6시 40분이구나. 그래도 해는 일찍 떴네. 아, 좋은 아침입니다. 얼마 안 잔 것 같은데 개운하네. 기분 탓인가? 와, 와, 저 눈이 너무 많다. 뭐야 이게? 아, 어쩐지 어저께 엉덩이가 시끄럽다. 아, 이거 어떻게 치우냐?
자유롭게 저 하늘을. 아우, 정리하기 너무 귀찮다. 날아가도 놀라지. 아, 맞아. 아, 나 진짜 ADHD인가? 꽤 남은 닭갈비를 다 먹고 가야죠, 그래도. 예, 다 먹어줘야지. 놀라지 말아요. 오, 와, 오, 따뜻해. 아, 이제 요리를 좀 해볼까? 나와 밥 한 끼 해요. 그대의 1분 1초가 내게는 소중해요. 커피도 마셔주면 좋겠지만 그걸로도 충분해요. 눈이 다 녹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찍어놓길 잘했어. 여기에 바로 우동사리 추가. 물을 좀 더 넣어야 되나? 이 닭갈비 전골? 아닌데? 닭갈비가 없는데? 닭갈비 다 먹었는데? 여튼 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. 그래도 맛있어. 우후후.
이게 강원도의 4월입니다. 아, 저 산에 아직도 눈이 껴있네. 멋있다 그래도. 3일 연속씩이네.
괜찮아.
열면 돼. 와, 와. 아이고, 아이고. 것 같은데 혼자?
아우, 잘 잤다.
할 수밖에 없었던 소름 끼치는.